세 개의 블록이 통합된 검단의 culture core. 일곱 가지의 앵커 시설로 집객력을 높였습니다. 집객력, 희소성이 극대화된 지역에 꼭 필요한 앵커 시설들로 시선을 이끕니다.
넥스티엘 스트리트는 도로와 공원에 접한 롯데건설 최고의 상업시설입니다. 원당대로와 접한 대면형 상가는 가시성 및 접근성이 탁월하며 공원과 연계된 이면이 열린 상가 계획으로 개방감과 시인성을 확보했습니다. 이 층은 입주민에게는 편안함을, 내방객에겐 힐링을 주는 여유로운 테라스형의 공간으로 탁 트인 공원의 전망은 누구나 머물고 싶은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. 검단이 주목하는 초역세권, 상상 초월의 가치, 성공의 모든 요소를 갖춘 새로운 검단의 시작. 롯데건설이 만드는 검단 multi-tenant 상업시설.